나무를 키우는 재미와 환경 보호의 필요성까지 느낄 수 있는 상자 텃밭 캠페인이 5년 만에 대면 행사로 열렸습니다. 무화과 묘목 무료 나눔 행사와 업사이클링 체험 행사 등도 함께 열려 키우는 재미와 환경 보호의 메시지를 함께 담았습니다. 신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길게 줄을 선 시민들이 화분과 무화과나무 묘목을 하나씩 받습니다. 가슴에 묘목을 안은 시민들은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아이들은 나무를 어떻게 키울지, 어떤 열매가 열릴지 벌써부터 기대감에 부풀었습니다.
나무를 받아서 기분이 좋고 할머니 밭에 심어서 열매도 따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예요.
코로나19로 그동안 비대면 행사로 열리다 5년 만에 대면 행사로 열린 상자텃밭 캠페인 행사입니다. 올해는 무화과 묘목 3,000그루를 시민들에게 나눠줬는데 시민들은 직접 나무를 재배하며 자연의 소중함과 환경보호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커피 캡슐을 활용한 다육식물과 반려식물 만들기 같은 각종 친환경 체험 행사도 열렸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이른 시간에 참여하시는 분도 많아서 좀 놀라기도 했고 이런 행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텃밭 상자가 도시민들에게 나무를 직접 키워보는 쏠쏠한 재미와 기쁨에 더해 환경보호의 소중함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KBS 뉴스 신건입니다.